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School Grammar M3 현재 완료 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완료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제이기 때문에 잘 공부해 두셔야 되겠어요. 자, 현재 완료라는 것은 일단 어떤 걸 나타내냐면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도 뭔가 영향을 미칠 때 바로 현재 완료 시제를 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쓰냐? 현재 완료의 형태를 보시면 바로 have pp가 되겠어요. 자, have가 ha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은 주어가 뭐냐에 따라 have나 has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당연히 has를 쓰게 됩니다. 자, 그런데 부정문일 때는 주어 have pp, 그러니까 주어와 have와 pp 사이에 not을 쓰면 되겠네요. 사이에 not을 쓴다. 자, 의문문일 때는 이 have가 조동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have 주어 pp 형태 이렇게 쓰시면 현재 완료의 의문문이 되겠죠. 자, 근데 이 현재 완료에는 형태도 중요하지만 지금 용법이 네 가지가 나와 있어요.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이 네 가지 용법이 있는데 이 용법을 구별하는 문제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I have just planted five trees. 나는 방금 다섯 그루의 나무를 심었어. 과거에 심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막 심은 거죠. 그래서 과거에 시작한 행위를 지금 막 완료했다. 자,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완료적인 용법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쓰인 just라는 부사를 잘 보세요. 이 부사가 같이 현재 완료랑 쓰이게 되면 완료적 용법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여기 나와 있죠, 오른쪽에. 자, 주로 함께 쓰이는 단어, 이걸 잘 알고 계시면 용법을 구별하기가 좀 쉬워져요. 자, 여기서 있습니다. Just, 그쵸? Already, 이미 했다. Yet, 아직 안 했다. Now, 이제 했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아, 완료적 용법이구나 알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경험에 대해서 물어볼 때, 말할 때 경험적 용법도 현재 완료를 씁니다. Have you ever tried potato chips? 물어봤어요. 너 감자칩 먹어본 적 있어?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떤 네 경험에 대해서 묻고 있죠. 그래서 have tried 이렇게 썼고요. 그래서 여기서 ever라는 것은 지금까지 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ever가 들어갔다. 그럼 아, 얘는 경험에 대해서 말하는 거구나 알 수 있죠. 또는 never, 절대 뭐뭐 해본 적 없어. Before, 전에 해봤다. Once, 한 번 해봤어. 이런 얘기죠. Often, 자주 해봤다. Sometimes, 때때로 한 몇 번. 뭐뭐 times 이렇게 붙으면 뭐 two times, 두 번 해봤어. Three times, 세 번 해봤어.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사들과 have pp 같이 쓰이면 아, 현재 완료의 경험적인 용법이구나 알 수 있죠. 자, 3번 결과적 용법 중요합니다. She has lost her bag. 그녀는 가방을 잃어버렸어요. 자, 근데 이 문장과 지금 구별하셔야 될 문장이 She lost her bag. 이 문장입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 과거죠. 그쵸? 근데 이것도 해석하면 그녀는 가방을 잃어버렸다예요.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똑같은 것 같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자, 현재 완료를 쓰면 과거에 가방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결과 지금도 없다. 이것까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she lost her bag. 그냥 단순한 과거 사실로 얘기하면 지금 현재 그녀가 가방을 찾아서 있는지 아니면 아직도 없는지 그것은 알 수 없어요. 우리가 그냥 단순히 과거에 그녀가 아, 가방 잊어버렸구나. 이 사실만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방을 잃어버려 지금 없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자 할 때는 바로 과거의 사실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현재 완료의 시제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결과적 용법으로 많이 쓰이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go, come, leave, lose, lose 나와 있죠. 그 다음에 buy. 이런 동사들이 쓰였다. 그렇게 되면 아, 얘 결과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계속적 용법은 I have lived here since March. 자, 나 3월부터 여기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3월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적 용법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두 가지가 나와 있죠. For 쓰거나 since를 쓰면 됩니다. 자, 근데 for는 뒤에 뭐가 오냐면 어떤 기간이 와요. 시간, 그러니까 숫자의 개념이 옵니다. 몇 년 동안, 뭐 3 years, for 3 years, for 2 months 이렇게 뭐 2달 동안 뭐 이런 식으로 기간이 나온다면 since는 어떤 한 과거의 시점이 나와요. 그때 이래로, 3월달 이래로 어떤 한 시점이죠. 그쵸? 뭐 since 뭐 kindergarten 그러면 뭡니까? 뭐 그 유치원 때 이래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since 다음에는 어떤 한 과거의 시점이 나와서 그때 이래로 계속해서, 자, for 기간은 뭐뭐 동안 계속해서 여기서 뭐뭐 한다. 그래서 since나 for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앞에 현재 완료 시제랑 많이 쓰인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뒤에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용법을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예문 보겠습니다. I have always wanted to be a soccer referee. 나와 있죠? 자, referee라는 것은 심판이에요. 그래서 나는 항상 축구 심판이 되기를 원했어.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항상 계속해서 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속적인 용법이다. 자, 2번 I have lived here since 1990. 자, 1990년대 이래로 여기에서 계속 살고 있어요. 계속 살고 있다. 계속적인 용법이죠. Since를 통해서 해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3번 Have you ever 지금까지 멈춰본 적 있니? Really listen to the sounds around you. 네 주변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떤 경험에 대해서 묻고 있네요. Ever 통해서도 알 수 있고요. 자, 4번 I have already finished my homework. 나 이때까지, 나 지금 막, 그쵸? 이미 내 숙제 끝냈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already 부사 통해서도 완료의 용법이다 알 수 있습니다. 자, 5번 I've never 절대 뭐뭐 해보지 않았다. 응, 나 mosque라는 것은 이거는 회교 사원을 얘기해요. 사원. 나 전에 회교 사원에 방문해 본 적 없어. 경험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자, 6번 My husband has just returned from Egypt. Just returned예요. 지금 막 이집트에서 돌아왔습니다.
상황 있잖아요.
과거에 갔다 지금 완료한 거죠. 돌아온 것을. 그래서 완료적 용법 just 통해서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7번 The world has lost a great man today. 자, 세계는 오늘 위대한 사람 한 명을 잃었습니다. Has lost. 자, lose라는 동사는 결과적 용법에 많이 쓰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지금 없죠. 잃어버려서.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 용법이다. 자, 용법, 어떤 그 부사를 통해서 힌트 얻고, 이렇게 푸시는, 용법을 구별하는 걸 많이 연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뒤에 문제를 통해서도 좀 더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